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3월 19일 수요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브리핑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하신 허위조작 감시단장 김동아 의원님이십니다. 민주파출소 현황은 3월 19일 9시 기준일로 549명이 방문했고 193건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매체별로는 네이버가 36.27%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그 뒤로 유튜브 13.47%, SNS 11.92%, 커뮤니티 7.77%, 틱톡이 3.63% 순서로 되었습니다. 제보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과 관련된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3월 18일 서울시 공무원만 이용할 수 있는 행정 포털 자유 게시판에 익명의 공무원이 특정 유튜브 영상을 공유하며 진짜 귀신을 믿는 정치 세력이 어디인지 이 영상을 보고도 못 깨달으시면 당신은 사람임을 포기하셨습니다는 글을 게시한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이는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을 명시한 공직선거법 제9조 공무원의 중립 의무 등을 위반에 해당합니다. 또한 같은 법 제9조 2항에 따르면 검사 또는 경찰 공무원은 법 위반 행위를 인지한 경우에 신속하고 공정한 단속 및 수사를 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만큼 경찰의 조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또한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민주당 인사들을 북한과 연관짓는 허위사실과 음모론을 유포하는 정황도 포착되었습니다. 3월 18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재명은 김정은에게 남한을 바치고픈 인민군 남한 지부장 리재명 동무 아니냐는 근거 없는 주장이 담긴 글이 게시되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문재인 모음집이라는 제목의 게시글에는 음모론을 제기하며 현재의 모든 사건의 중심에는 사실 문재인이 있다는 내용의 허위 주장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여론이 확산이 되고 극우 세력의 온라인 활동이 위축된 가운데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를 겨냥한 음모론이 확산되는 현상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불특정 다수에 대해 중국 공산주의와 연관시켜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정황 제보입니다. 한 커뮤니티에서는 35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경제 유튜브 슈카월드를 중국 자본에 매수된 유튜버라고 주장하거나 중도라는 것들의 실체는 좌파다라는 식의 근거 없는 음모론이 게시됐습니다. 또한 전남대에서 간첩을 양성한다네라는 제목의 글과 함께 전남대에 입학하면 5.18 관련 자료로 보수 정권에 대한 반발심을 심고 마르크스주의 및 주체사상을 교육하며 결국 김씨 일가에게 충성을 맹세하도록 만든다는 황당한 내용의 게시물을 공유되었습니다. 이러한 허위사실 유포 사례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여론이 높아지면서 극우 세력의 온라인 활동이 위축됐고 이에 따라 가짜뉴스와 음모론의 대상이 민주당에서 불특정 다수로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이며 사회적 혼란을 조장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적극적인 대응을 해 나가겠습니다. 주요 대응 현황입니다. 안철수 의원 발언에 대해서 사실은 정말 구상유치라 대응하는 것도 소모적이라 하지만 이를 또 믿는 사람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법적 대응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3월 19일 안철수 의원은 자신의 SNS에서 지난해 부산에서 테러를 당한 이재명 대표에 대해 부산에서 목을 긁힌 뒤 죽은 듯이 누워있는 이재명 대표라는 모욕적인 표현을 했습니다. 의사 출신인 안 의원이 당시 상황이 얼마나 위급하고 심각했는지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도 안철수 의원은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자작극을 벌였다는 뜻으로 해석되는 발언을 해서 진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노리고 있는지 주지의 사실이지만 적당히 하셔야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테러를 저지른 범인은 최근 대법원에서 징역 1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자작극이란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반드시 묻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이어지는 내용은 김동아 의원님이 하시겠습니다.
네, 다음 보고 드리겠습니다. 스카이데일리의 허위 왜곡 보도에 대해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를 진행했습니다. 스카이데일리는 미국의 대한민국 민감 국가 지정이 탄핵 때문이라는 근거 없는 주장을 내세워 여론을 호도하고 있으며 역대 대통령의 탄핵이 북한의 지령에 따른 것이라는 황당한 음모론을 그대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야당 의원들이 북한의 지시에 따라 움직인다는 검증되지 않는 내용을 기사화하여 심각한 왜곡 보도를 일삼고 있습니다. 이에 국민소통위원회는 스카이데일리의 관련 기사 4건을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하였습니다. 다음 유튜브 천조국 파랭이 채널 제보에 대한 대응 보고드립니다. 유튜브 채널 천조국 파랭이에 대한 다수의 제보가 접수되어 채널 전체에 대한 모니터링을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채널은 미국 국적인 자가 운영하는 극우 성향 채널로 우리 위원회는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영상 등을 포함해 총 138개의 영상을 검토하였습니다. 그 결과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한 5개 영상을 확인하고 구글에 신고 조치를 완료하였습니다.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폭력을 조장하는 유튜브 콘텐츠는 운영자가 외국인이라고 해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끝까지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방송 모니터링 대응 보고드립니다. 방송심의규정 제13조 제2항에 따르면 토론 프로그램은 출연자 선정에 있어 대립되는 견해를 가진 개인과 단체의 참여를 합리적으로 보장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위원회는 지난해 12월 3일 불법 비상계엄 선포 이후 전체 방송사의 시사대담 프로그램을 모니터링하였으며 총 159개의 프로그램에서 보수 진영 패널이 과도하게 편성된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하였으며 앞으로도 시사대담 프로그램에서 민주당의 입장이 균형 있게 반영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62번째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3월 15일 본인의 페이스북을 통해 제왕적 다수당의 불법 천막은 엄연히 불법, 탄핵에 중독된 다수당이 이제는 법을 비웃으며 헌재를 겁박하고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탄핵에 중독되지 않았으며 법을 비웃은 적도 헌법재판소를 겁박한 적도 없다는 점에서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도로법이 헌법에 보장된 집회의 자유, 표현의 자유보다 우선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내란 수괴 탄핵을 앞둔 특수 상황에서 민주시민의 집회 참여 지원을 위해 설치한 천막을 제왕적 다수당의 불법 천막이라며 매도하는 것은 과한 처사입니다. 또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조를 짜서 농성하는 극우단체의 헌재 정문 앞 천막에는 침묵하면서 민주당의 천막에 대해서만 불법을 운운한다는 점에서 정치적인 편파 행정의 전형이라고 할 것입니다. 민주당의 천막이 행인의 통행에 불편을 끼칠 정도도 아니며 방치된 것도 아닙니다. 인원이 상주하며 관리하고 있으며 천막 안에는 목숨을 걸고 단식하는 의원들도 있습니다. 법을 비웃으며 헌재를 겁박하는 것은 내란을 옹호하고 있는 국민의힘과 그에 동조하는 극우 세력입니다. 장동혁 의원은 헌재에 대해 내란몰이를 믿고 날뛰는 개구락지 신세라며 조롱하며 겁박한 것이 대표적입니다. 전광훈 집회 원조격인 오세훈 시장은 제 눈에 들보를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국민에게 진실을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